예, 반갑습니다. 이번에 배울 거는 누이 디스코 버전을 배워보도록 하겠게요. 빠르기는, 빠르기는 백사십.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발 꼭 굴리시고 빠르기는 백사십이죠. 아, 조는 C예요. C니까 어, C 운지 잘 아시겠지만 한번 해드릴게요. 번호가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이렇게 아, 빠르게 어, 리듬박스 틀고도 연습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최하로 이렇게도 하시고 더 하실 분들은 두 옥타브도 하시고 왼손도 하시고 그러시면 되고, 제가 하신 거는 최하로 하시는 거예요. 거기 나온 코드들은 다 C dia, diatonic 코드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코드는 어려운 게 없고요. 먼저 약식부터 말씀드리면 어, 왼쪽에 나오죠? 왼쪽에 자, C를 누르면 도, 도를 누르면 C, 그 다음에 지 세븐은 파하고 솔을 동시에 누르시면 되고, F는 그냥 그 파만 누르시면 되고, D 마이너는 레하고 도를 누르시면 되고, 아니구나, 레하고 레 플랫, 레하고 레 플랫을 누르시면 되고, F는 그냥 파 누르시면 되고, 어, 그거 외에는 코드가 없네요. 예. 그건 쉬운 곡이니까 그렇게 연습하시고, 그 끝에, 끝에 부분에 da capo all fin이라고 쓴 거는 어, 거기까지 갔다가 제일 처음으로 갔다가 그냥 쭉 끝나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음, 코드 다 배우셨으니까 자, 리듬을 한번 읽어볼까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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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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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예, 저는 빨리 하지만 여러분들은 차곡차곡 천천히 하세요. 아, 그 다음에 음을 한번 읽어볼게요. 음을 한번 읽어보면 음이 도, 도, 리듬 박스 자동 틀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물론 손으로 쳐도 상관이 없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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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파, 미, 미, 도, 솔. 하나, 둘, 다시 도, 레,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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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레, 솔, 티, 레. 둘, 셋, 넷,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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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셋, 넷, 솔, 솔, 라, 솔, 도, 미, 도, 티, 라, 솔, 솔, 레, 레, 파, 파, 미, 레, 레, 도. 이렇게 하시면 박자 맞춰서 다 읽으신 거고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한번 쳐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네 줄을 역시 리듬을 읽어볼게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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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우뚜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 우뚜뚜두두 두두. 야, 리듬은 안 되시면 차곡차곡 찬찬히 읽으셔야 돼요. 안 되시면 한 마디씩이라도 정확하게 하려고 하시고, 발은 반드시 굴러갖고 거기다 맞추, 맞추게 하셔, 맞추게끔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음을 한번 읽어볼게요. 첫음 한번 잡아볼까요? 아, 첫음을 한번 잡아보면 도, 도, 도 이렇게 잡으시고 노래하듯이 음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어, 음의 높이는 무시하시고 그냥 으또도로 으, 으또레미 파솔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하셔도 물론 상관은 없어요. 자, 음을 맞춰서 해볼게요. 도, 도, 도레미 파솔 랄랄랄랄랄라 티 티 도 티 솔 미 파파 파미 레 도 도라 솔 라 솔 도레미 파솔 라 티 도 도 도 도 도 티 티 티 티 도 티 솔 솔 티 랄라 랄라 도 도 티 라라 솔. 자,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은 자기 악기로도 전공악기로 또 잘할 수 있겠죠. 이 박자하고 음정을 아니까 조금만 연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거기를 제가 한번 쳐드릴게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되겠고요. 어, 거기 그 원래 멜로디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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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놓은 거는요, 그냥 일종의 그 부분에 약간의 필이나 fill-in이나 이렇게 오브리카토 같은 거 넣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마지막 네 줄을 역시 리듬을 한번 읽어볼게요. 둘, 셋, 넷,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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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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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읽으시면 리듬 정리된 건데, 아, 처음부터 잘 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시면 한 마디씩이라도 입으로만 두두두 두두 하시면 소용이 없고, 리듬 박스 꼭 두시고 거기다 발을 딱딱 맞춘 상태에서 거기다가 아주 딱딱 동기화를 시켜야 돼요. 딱딱 붙어야 돼요. 이렇게 좀 하시다 보면 아, 박자감이 생기세요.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볼까요? 솔, 솔 한번 읽어볼게요. 솔, 솔솔 파 미 레 솔 솔 도레미 도도도도레미 파 미파 솔 라 솔 레 파 파 파 파 미 레 도. 하나 둘 미파 솔 라 솔 레 파 파 파 파 미 레 도 레 레 파 미 레 도 메 미 솔 라 티 도. 자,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은 무슨 악기를 하더라도 박자하고 음정을 아는 거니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자, 그러면은 그 마지막 네 줄을 한번 제가 쳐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악보대로 정리가 된 거예요. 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어, 다시 한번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박자를 무시하시면 음악적인 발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리듬 박스에 발 잘 굴르시고 거기다 맞춰서 이렇게 제가 아까 한 것처럼 그 과정을 하시다 보면 어, 악보 보는 그 리듬 법, 읽는 법 이것이 자, 자신이 생기시고 어디 가서도 할만하실 거예요. 자, 거기 중, 어, 다카포랑 올핀에는 꼭대기로 갔다가 다시 제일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제가 연습 목적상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쫙 내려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차곡차곡 정리해서 보면 하나하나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자, 오늘은 누이를 공부했습니다. 아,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있게 바라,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